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다림줄 어, 열두 번째 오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용납과 또한 수용의 다림줄이지만 원수는 거절과 반항의 다림줄을 우리에게 줍니다. 우리가 몰랐던 것은 거절에 깊이 빠지게 되면 될수록 우리는 죄 가운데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나를 거절한다라는 그 거짓말을 우리는 믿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도 나를 거절한다는 생각이 있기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진리를 우리가 거부하게 됩니다. 이런 거짓말을 깊이 있게 믿게 되면은 불신앙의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그 목숨은 하나님의 눈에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정말 소중합니다. 이런 진리에 비추어 볼 때 나는 하나님께 대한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또 불신, 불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불신앙 때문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 전체가 한 세대 광야에서 죽어가야만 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그 반대의 반항 밑에 있는 교만의 죄를 다뤄야 됩니다. 교만은 나를 다른 사람보다 더 위에 두는 것이에요. 자신이 누구인지 대해 높이면서 자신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을 때로는 숨깁니다. 교만은 우리 자신의 실제 모습을 알리는 것을 꺼려합니다. 성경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교만은 나를 그 위에 올려놓는 것이라면 불신은 나를 그 밑으로 내려놓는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교만과 불신을 회개해야 합니다. 이 불신앙을 회개하기 위해서 그동안 믿어왔던 그 모든 거짓말들을 우리는 꺼내야 되고요. 하나님이 말하고자 했던 그 진리가 무엇인지 우리는 찾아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회개가 좀 더 구체화될 수 있고 또한 실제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우리는 적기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사단에게 선포하기 시작하고 명령하기 시작하고 이것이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이제는 선포하면서 나 자신에게 또 하나님께 이것을 드러내기 시작하면서 그 거짓말들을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하신 것을 이젠 적어나가기 시작하는 것, 그 진리를 적어나가기 시작할 때 온전히 우리가 그 진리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함 가운데 이 회복의 여정들을 걸어가야 돼요. 그래서 거절에 있던 그 거짓의 다림줄, 인간의 다림줄의 그 밑바닥에 있는 불신앙을 회개하기 시작하고 또한 반항에 있던 우리의 교만들을 회개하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이 회개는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가난하고 초라한 그런 겸손한 마음의 상태로 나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다림줄을 회복시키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겸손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저를 겸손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겸손케 해주기 전에 우리는 스스로가 겸손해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겸손은 내가 누구인지를 그대로 알려주는 것이에요. 보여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이 생각하고 말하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회개하고 고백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유일한 숙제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에요. 계시를 통해서 자기 속에 있는 그러한 벽돌들을 보는 것이고 불신과 교만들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기 시작할 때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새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것, 불신에 기초됐던 것들을 이제는 진리로 바꾸는 것, 우리 안에 감정의 변화, 이 모든 것들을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그 모든 교만과 불신을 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께서 담당하셨던 모든 죄들을 그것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우리 자신이 죽는 것입니다. 죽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진정한 가치에 대한 진리를 또한 믿음으로 붙잡는 것, 불신앙을 우리가 대치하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그것에 따라 살아갈 때 야고보 말씀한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지속적으로 이해만 하고 매일매일 실천이 뒤따르지 않으면 거기엔 가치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행위라고 하는 것도 믿음으로 나타나기에 믿음을 외적으로 우리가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면서 거절의 다림줄은 자기를 수용하고 자신에 대한 진정한 가치로 이동하는 것이 필요하며, 반항의 다림줄, 우리 안에 변, 열쇠가 될 수 있는 것, 변화의 열쇠가 될 수 있는 것, 바로 겸손과 우리 죄의 고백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 문을 계속해서 열어놓는 것이고, 또 마음속 깊은 곳에 가두었던 그 문제들이 풀려나기 시작하는 것은 우리 안에 고백을 통해서예요. 투명한 삶이 교만의 뿌리에 치명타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도전은 때로는 달갑지 않은 그런 교만과 불신을 이제 벗어버리고 우리가 바람직한 새 사람, 새로운 우리 자신으로서 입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세요. 이것은 나의 능력으로 하려고 때로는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할 때는 그것은 지쳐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임하기 시작할 때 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 나를 통해 일하기에 지치지 않는 것이에요.
자, 이 다림줄의 마지막에 가장 큰 핵심이 있다면 우리의 십자가의 능력, 우리가 어떻게 옛사람의 그 불신과 교만을 버리기 시작하면서 십자가를 이제는 더 이상 그 옛사람의 주변으로 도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날마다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 거룩함으로 성결함으로 십자가를 통과하기 시작할 때, 십자가가 자신의 체험이 되기 시작할 때, 가슴으로 경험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십자가를 가슴으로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이러한 계시의 회개는 우리의 진정한 용서와 회복의 해방을 낳게 되며 또 이런 인식과 단절과 새롭게 됨으로써 우리 안에 온전한 재건케 되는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따라서 그 구속의 사랑 안에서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통해서 우리 안에 온전한 구원의 벽을 다시 한번 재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의 다림줄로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